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피로 파괴 중에서 아마 뉴스로도 좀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게 실제 그 보잉 747이 공중에서 그 폭파에 의해서 대형 어떤 사고 난 사례인데요. 이게 왜 747 비행기 후부 압력 격벽 피로 파괴 해가지고요. 이 자료는 그 재료의 피로 파괴라는 책인데요. S/U라는 분이 이제 원저자고, 일본 쪽에서 안본희 궁이라는 분들이 이제 다시 편집해서 만들어졌고요. 배품관에서 발행한 책인데요. 보시면 여기 리페어 파트라고 이렇게 수리한 부분이 있는데, 이쪽 부분 보시면 여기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그 새로 이제 수리한 조인트, 이제 결국 이 사고 나기 7년 전에 그 착륙 시 비행기 기수가 너무 이제 발통이 달려 있었겠죠. 기수가 너무 이렇게 세워지다 보니까 이쪽 꼬리가 먼저 땅에 충돌했습니다. 꼬리 부분이. 그래서 충돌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찌그러지든지 뭐 했겠죠. 그래서 이거를 수리를 교체, 이 뒷부분만 압력 격벽만 교체했습니다. 교체했는데 이때 이제 실수가 나오죠. 실수가 발생되는데 어떤 실수였냐면 여기 보시면 그 1987년도에 코바야시가 이제 요거에서 이런 분이 이제 쓴 내용인데 보시면 사선부의 보강판 조립 미스, 불연속, 리벳 한 줄의 과중 피로 파괴. 그림이 좀 작습니다만 보시면 여기에 불연속부가 하나 생깁니다. 여기가 이 판을 연결할 때 이게 전체적으로 연결을 한 번 연결해 줘야 되는데 여기서 discontinuity 해가지고 여기가 밑에하고 위하고 보시면 여기가 떨어집니다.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연결돼 있으면 리벳이 양쪽에서 같이 힘을 받을 텐데 요 압력 격벽 하나가 여기가 이게 분리되다 보니까 얘가 힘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쪽 당겨지는 힘 때문에 이쪽에서 못 잡아주니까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균열이 이제 가한 겁니다. 그래서 리벳 줄 따라서 그래서 initial fatigue crack이 발생되고 크랙이 propagate 진전돼 가지고 균열돼서 폭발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례인데요. 그 후부 압력 격벽 좌측에 상세해 가지고 이쪽 부분이 이제 저 사고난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L18열을 따른 리벳 구멍의 표시 번호에 대한 리벳 공간의 피로 파괴된 면적의 비율 해가지고 피로 파괴된 면적의 비율을 이쪽만 리벳 구멍 34번 근방의 L18열을 따른 피로 striation, 여기 현미경으로 이제 5마이크로니까 현미경으로 봤는데 보시면 striation이 잘 보이시죠? 이게 아주 선명하게 줄무늬가.
segment 파면의 미사진이고요. A 리벳 구멍으로부터 약 0.28mm의 리벳 피로 파면이고 B는 리벳 구멍으로부터 약 3.05mm의 피로 파면, 균열의 확대로 작용이 증가되고, 처음에 이제 0.28mm부터는 좀 striation 간격이 좁잖아요. 그런데 이게 좀 커지죠. 이제 그만큼 더 벌어지기 시작하니까요. 균열 확대로 작용이 증가되고 striation의 간격이 증대됐습니다. JAL 보잉 추락 사고 수정 보고서 운수성 1987년도에 보고서에 나와 있는 사진은 동경공업대학의 코바야시의 호의에 의해서 이 사진을 받았다 이렇게 돼 있죠. 되고요. 이제 설명한 이제 그런 자료가 되는데, 그림 A의 striation 평균 간격은 0.23 마이크로, 205 알루미늄 합금, 두랄루민 합금인데요. 응력 확대계수 보면은 델타 K는 10에서 15메가파스칼 루트 M 상당이고요. 그림 B는 동일 리벳 구멍에서 3.05mm 떨어진 부분이 피로 파면이고 striation 간격이 상당히 크다. 비행 횟수 증가되고 피로 균열 진전 속도 증가되고요. 리벳 구멍으로 넓어지는 피로 균열의 진전 속도 해석했고, 리벳 구멍을 가지는 리벳 플레이트 응력 확대 계수 선정을 필요하고, 특히 중앙에 위치하는 리벳 구멍이 양단으로 넓어지고 있는 피로 균열 경우 균열 선단 응력 확대 계수 KI는 다음 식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식을 해놨고요. 시그마는 플레이트에 걸리는 공칭 인장 능력, EA는 균열 전체 길이, W는 플레이트 폭, 최종 파괴 전에 리벳 구멍보다 수 밀리에 걸친 피로균열 조직은 인정치에 가까운 응력 확대 계수 범위, 델타 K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204 알루미늄 합금에 대해서 이것은 사이클당 0.1, 0.2 마이크로의 평균 균열 진전 속도다. 자, 알루미늄이니까 그러니까 두랄루민이지만은 그래도 비행기는 이제 가볍게 하기 위해서 알루미늄을 쓰지 않습니까? 두랄루민 또는 초두랄루민, 초초두랄루민 쓰고 있는데 두랄루민 중에서 제일 약한 부분이죠. 두랄루민이고요. 여기다 강한 게 초두랄루민, 더 강한 게 초초두랄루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뒤쪽 후부 압력 격벽 쪽은 요걸 썼다는 거죠. 이렇게 돼서 결과가 나온 자료가 되겠습니다. 결국 알루미늄은 결국 근데 결국 오스테나이트고 알루미늄 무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약하다 보니까 이제 두랄루민을 강화시켰지만 일단 오스테나이트니까 피로에 대해서는 페라이트보다는 좀 약하죠. 그래서 이 정비할 때 이 실수 때문에 여기 연결되는 요 플레이트 요거만 연결시켰으면 그만 힘을 덜 받게 되는, 힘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균열이 진전된 거다 이렇게 했고요. 요거는 수리한 지 7년 후에 이게 격벽이 이제 피로 파괴된 걸로, 그동안 7년 동안 계속 균열이 시작되겠죠. 진전이 됐겠죠. 이제 그렇게 아마 보고서에 나온 걸로 제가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잉 747의 그 피로 파괴에 대해서 힘을 너무 받으면 결국 피로 강도는 인장 강도인데 이쪽 약하게 되니까 너무 많은 힘을 걸리게 되니까 그만큼 못 견딘 거죠. 못 견디고 피로 균열이 시작됐다. 그래서 이런 어떤 정비 이런 거 수리할 때도 항상 이런 데 피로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응력 집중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